좋아요, 구독, 요맨! 요맨! 반갑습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제 2020년이 됐잖아요. 제가 그래서 2019년 동안 여태까지 제가 지금 나와서 자취한 지가 벌써 1년 2개월이 됐는데, 그동안 제가 샀던 물건들 중에서 가장 유용하고 잘 썼다 라는 제품 한 3개 정도를 얘기하려 해요. 제품? 가구? 네, 어쨌든 그래서 그거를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리프트 테이블인데요. 바로 요거입니다. 요건데 요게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내려가요. 그래서 평상시에는 앉아서도 먹을 수 있고, 아니면 여기 이렇게 둘러 앉아서 먹을 수 있고, 제가 혼자 살기 때문에 자취한 지가 벌써 1년 2개월이 됐는데 TV를 보면서 뭘 먹는다든지 아니면 영화를 본다든지 TV를 보면서 할 때 이거를 이렇게 올리면 딱 등에 제가 기대면 이렇게 딱 요 정도 높이가 돼요. 그래서 여기다 팝콘도 올려놓고 음료수도 올려놓고, 아니 밥 먹을 때도 혼자 밥 먹을 때도 국이랑 밥 반찬 올려놔도 이게 충분하거든요. 사이즈가 보여드리면 사이즈가 요 정도 되기 때문에 저희 소파에 딱 앉아가지고 항상 촬영을 하는데, 좀 이게 딱 이렇게 사이즈가 굉장히 커요. 요게 보면 제가 지금 광각 카메라로 지금 이거 찍고 있는 거예요. 네, 사이즈가 요 정도 되는데 평상시에 내리면 요렇게 내려서 앉아서 둥그렇게 앉아서 모여서 먹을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TV를 본다 하면 여기 딱 앉아가지고 요렇게 올리면 딱 앉아서 이렇게 TV를 보면 딱이죠. 되기 때문에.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올라오기도 하지만 안에 수납이 엄청나요. 보시면 제가 군것질을 좋아해서 안 치운 그대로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했습니다. 아이고. 이렇게 3단으로 나눠져 있어요. 여기, 여기 중간 제일 큰 곳, 그 다음에 여기 맨 옆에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군것질이나 평소에 자주 먹는 물이라든지 이런 거 여기다 놓고 먹기도 되게 좋아요. 내리면 이렇게, 그리고 공간 같은 것도 사라지게 딱 돼서 좋고요. 이게 첫 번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스마트 TV인데요.
스마트 TV가 뭔지 많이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대부분 아실 텐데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스마트 TV가 뭐냐면 이제 TV를 제가 일부러 화면 저 초록색으로 해놓은 거예요. 막 딴 거 보이면 뭐 노란 딱지 뭐 이런 거 뭐 수익도 안 나지만 아무튼 뭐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유튜브, 그 다음에 멜론, 뭐 넷플릭스, 그 다음에 뭐 여기 티빙, 뭐 구글 플레이, 뭐 페이스북 워치, 뭐 웨이브, 뭐 이런 거 다 있잖아요. 뭐 벅스도 있고 이런 것도 다 사용 가능해요. 스마트 TV를 사면. 제 건 이제 삼성 스마트 TV인데, 그리고 TV가 보시면 TV 다이가 조금 낮아가지고 제가 여기 휴지를 좀 이렇게 올려놨어요. 근데 저 휴지 두루마리 휴지가 되게 단단해서 TV 50인치인데 제게 이 50인치 TV를 올려놔도 저게 전혀 쓰러지지가 않아요. 네, 요렇게 TV를 위에 올려놔가지고, 네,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스마트 TV를 저는 집에서 유튜브를 밥 먹으면서도 많이 보고 하기 때문에 이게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잘 효율적으로 많이 쓴 거고, 그리고 스마트폰이랑 연동도 돼서 페어링이 아니라 스마트폰이랑 연동이 돼가지고 그걸 연결을 하면 스마트폰에 나오는 화면을 TV로도 볼 수 있어요. 네, 그래서 스마트 TV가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새 거로 사시기 부담되시는 분들은 중고나라에도 스마트TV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 그런 거 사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꿀팁 하나 드리면 화면 요런 끝쪽이라든지 이런데 검은 점이나 멍 같은 거 있거나 이렇게 줄거져 있는 거는 절대 사지 마세요. 제가 그때 그런 거 샀다가 여기 있던 점 멍이 여기까지 쫙 까가가지고, 그래서 제가 그거 진짜 그것 때문에 10만원 싸게 살려다 돈 다 날렸거든요. 몇십만원. 그러니까 절대 그런 거 사지 마시고 그냥 진짜 좋은 걸로 사세요. 네, 이렇게 스마트 TV고, 그 다음에 바로 요 제품입니다. 요 동그라미 두 개가 지금 이제 보시면 침대에 여기 딱 붙어 있잖아요. 네, 요게 뭐냐 하면 이 밤에 이제 대부분 자려고 누웠을 때 이제 스마트폰 좀 하다 잠든 경우 많잖아요. 근데 어두운 상태에서 하면 대부분 눈이 너무 나빠지고 그 다음 그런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이 버튼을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노란색 무드등 같이 이렇게 들어와요. 옆에도 마찬가지로. 네, 이 돌려서 열고 열면 건전지 넣는 한 개가 있는데 건전지를 넣으면 네, 이렇게 작동이 다시 누르면 꺼져요. 그래서 잠자기 전에 불 켜려고 일어나서 저기 불 껐다가 켰다가 다시 자려고 귀찮잖아요. 근데 이게 10,000원인가 밖에 안 해요. 그리고 아까 저 리프트 테이블은 11만원? 10만원인가 11만원인가 하고, 네, 그래서 이런 걸로 저는 이게 굉장히 좋더라고요. 누워서 그냥 저 버튼 딸깍 눌러서 하다가 딸깍 눌러서 자고. 때문에 여러분도 네, 이렇게 활용을 잘 하셔서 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네.
네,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활용하셔서 쓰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 리프트 테이블 올려놓고 이렇게 카메라를 찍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나중에 이제 자취하시거나 혼자 사실 때 이 리프트 테이블을 좀 사시면, 근데 원룸에 놓기는 조금 좁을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투룸이어가지고 여기가 거실이어서 어쨌든 진짜 유용해요. 리프트 테이블 첫 번째, 두 번째 스마트TV, 세 번째 침대에 붙이는 동그란 무드등, 네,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. 전 지금까지 요맨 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요맨!